자, 오늘은 지난 1편에 이어 압도적 긍정적 게임들 2탄으로 찾아왔다. 누구나 알고 있는 갓겜들부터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까지 이 생선머가리가 전부 찾아왔으니 꼭 마지막까지 집중하여 할만한 게임들을 찾아가길 바란다. 바로 가겠다. 오늘의 첫 번째 압근 게임, 마블의 스파이더맨 리마스터다. 평소 영화로만 만나봤던 우리의 스파이더맨, 영화에서 못 푼 한을 게임을 통해 풀어보자. 이 짜릿한 거미줄 액션이 매력적인 게임으로 뉴욕 시내 곳곳을 날아다니는 맛이 쏠쏠한 게임이다. 코믹스와 영화의 스토리와는 다른 독자적인 세계관의 스토리로 기존 팬들은 새로운 맛에 좋고 뉴비들도 큰 문제없이 즐겨볼 수 있을 것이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화려한 액션. 오로지 거미줄만 쏘면서 돌아다녀도 아주 맛깔난 게임으로 평소 액션 어드벤처 장르를 즐겨한다면 꼭 즐겨봐야 하는 게임 되시겠다. 또한 리마스터 버전답게 그래픽과 프레임도 개선되어 PC에서도 불편함 없이 플레이 가능하다. 후속작인 마일즈 모랄레스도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화려한 액션에 목마른 당신 마블의 스파이더맨 리마스터를 꼭 즐겨보자. 이번에는 정말 유명한 명작 게임을 가져왔다. 두 번째 게임 레프트4 데드 2다. 현재도 수많은 좀비 게임들이 출시하고 있지만 아직도 겜덕들 사이에서는 최고의 좀비 게임으로 불리는 레프트4데드2. 평소 이러한 장르가 취향이 아니라 직접 해보진 않았어도 이 게임을 모르는 겜덕들은 없을 것이다. 미친듯이 몰려오는 좀비들을 각종 무기를 활용하여 학살할 수 있으며 다양한 능력을 가진 좀비들도 만나볼 수 있다. 또한 무엇보다 레포데의 매력이라고 하면 협동 아니겠는가. 친한 친구와 함께 즐긴다면 재미가 2배, 함께 디스코드를 하며 플레이한다면 아주 대환장 파티가 펼쳐질 것이다. 출시한 지 오래된 게임인 만큼 요즘 게임들과 비교하면 그래픽이 아쉬울 수 있지만 막상 게임을 플레이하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빠져들게 될 것이다. 현재는 아니지만 할인 시에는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니 꼭 장바구니에 등록하여 즐겨보도록 하자. 세 번째는 우주 생존 어드벤처 게임 산소미포함이다. Oxygen Not Included, 직역하여 산소 미포함이라고 불리는 게임으로 앙증맞은 캐릭터와 그래픽이 매력적인 게임이다. 여타 다른 생존 게임들에 비해서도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며 시작하는 순간 쉴 틈 없이 바쁠 것이다. 생존의 가장 기본이 되는 산소량, 온도, 질병은 물론 기지 내의 기압, 전력, 수압 등 신경 써야 하는 요소들이 매우 많다. 이런 장르의 게임들이 호불호가 강할 수 있지만 한번 빠지면 아주 시간 뚝딱 아니겠는가. 기지를 관리하고 플레이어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복제인간을 관리하는 등 즐길 수 있는 콘텐츠는 넘쳐날 것이다. 혹시 자신이 처음 하는 겜덕이라면 가장 낮은 난이도인 식은 죽 먹기부터 시작할 것을 추천하며 유튜브에 다양한 공략들이 있으니 참고하자. 이미 높은 중독성으로 호평이 자자한 산소미포함, 혹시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꼭 즐겨보자. 네 번째 게임 심포니 오브 워 네필림 사가다. 고전풍의 그래픽과 전략적인 전투가 매력적인 게임으로 평소 고전 SRPG를 즐겨한다면 한 번쯤 즐겨볼 만한 게임이다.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바로 전략적인 전투. 총 50개가 넘는 다양한 용병을 만나볼 수 있으며 이를 육성하는 맛이 쏠쏠한 게임이다. 또한 각각의 용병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도 모두 달라 여러 상황들을 잘 고려하여 기용하고 배치하는 것이 포인트 되시겠다. 나만의 용병을 고용하고 키우며 이를 통해 펼쳐지는 전투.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한다면 쉽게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다. 전체적인 번역 퀄리티가 조금 아쉽다고 하지만 스토리를 진행하는 데 있어 큰 문제가 없다고 하니 아직 안 해봤다면 꼭 한번 즐겨보도록 하자. 이번에는 판타지한 감성이 가득한 게임을 가져왔다. 다섯 번째 게임 오리와 도깨비불이다. 출시하자마자 엄청난 인기로 화제가 되었던 오리와 눈먼 숲의 후속작으로 오리와 도깨비불 역시 많은 인기를 누린 게임 되시겠다. 한편의 동화를 보는 것 같은 그래픽과 듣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브금, 더불어 박진감 넘치는 액션 등 매력이 넘쳐흐르는 오리와 도깨비불. 전작에 비해서는 쉬워졌지만 여전히 높은 난이도로 평소 이러한 플랫포머 장르가 익숙하지 않은 겜덕이라면 충분히 어려울 수 있을 것이다. 메트로베니아 장르 특유의 탐험하는 맛과 오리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보스 추격전 등 정말 재미난 게임이니 혹시 아직 안 해봤다면 꼭 한번 즐겨보도록 하자. 여섯 번째 게임 마크 오브 더 닌자 리마스터다. 닌자가 되어 각종 잠입과 암살을 맛볼 수 있는 게임으로 진정한 의미의 잠입 액션 게임을 즐겨보자. 여타 다른 암살 게임들은 게임을 진행할수록 캐릭터가 강해지면서 후반부에는 암살보다도 학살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 이 게임은 끝까지 장르의 컨셉을 잘 유지하고 있다. 무작정 적에게 돌진하면 바로 즉사하기 때문에 각종 전략과 주변의 물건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적에게 들키지 않게 벽을 타고 환풍구를 통해 이동하며 뒤를 잡은 순간 한 방에 썰어버리는 손맛, 이게 바로 암살 게임만의 참맛 아니겠는가. 또한 리마스터 버전답게 모든 DLC가 포함되어 있으며 보다 높은 퀄리티의 카툰 그래픽을 맛볼 수 있다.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취향 저격 지대로 하는 게임이니 아직 안 해봤다면 꼭 구매하여 즐겨보자. 이번에는 독특한 소재로 호평이 자자한 퍼즐 게임을 가져왔다. 일곱 번째 게임 바바 이즈 유다. 텍스트 자체를 움직여서 푸는 퍼즐 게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Baba Is You가 아닌 바보 is you가 되는 게임이다. 중간에 is라는 비동사를 껴넣고 오브젝트 상황에 맞춰 앞 명사 혹은 뒷 행동을 바꾸는 게임 되시겠다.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이러한 반응이 지극히 정상이며 이 게임은 설명보다도 직접 해보는 것이 직방일 것이다. 또한 더 자세히 설명했다가는 게임 자체가 스포가 될 수 있으니 요 정도만 설명하는 것을 이해해주길 바란다. 이 독특한 방식의 퍼즐로 이미 호평이 자자한 게임이자 자신이 뇌생남인지 빡대가리인지 테스트할 수 있는 게임이니 평소 뇌지컬에 자신이 있는 겜덕이라면 한번 즐겨보자. 여덟 번째는 스타일리시 액션 게임 데빌 메이 크라이 5다. 오로지 간지에 살고 간지에 죽는 액션 게임이자 시작하는 순간 눈호강 지대로 할 수 있는 게임이다. 전작인 데빌 메이 크라이 4 이후 11년 만에 돌아온 후속작으로 기대하는 겜덕들이 아주 많은 게임이었는데 이러한 마음을 알았는지 돌아오자마자 겜덕들의 심장에 하트를 꽂은 게임 되시겠다. 화려한 스킬 연출과 각종 콤보를 더불어 병맛 넘치는 캐릭터들까지 기존의 시리즈가 가지고 있던 맛을 잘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잘 구현한 게임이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바로 콤보 시스템에 있는데 나만의 콤보를 만들어 적을 쓰러뜨리는 재미가 아주 찰질 것이다. 또한 메인 스토리 이외에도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넘쳐나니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을 것이다. 혹시 자신이 화려한 액션 게임에 목마른 겜덕이라면 데빌 메이 크라이 5를 강력 추천한다. 아홉 번째 게임 아우터 와일드다. 미스터리한 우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잘 짜여진 스토리와 압도적인 연출이 매력적인 게임이다. 아우터 와일드는 우주 곳곳을 돌아다니며 각종 정보와 단서들을 모으면 되는데 이러한 정보를 기반으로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면 된다. 총 6개로 이루어진 행성을 탐험하며 스토리가 진행되며 각각의 행성마다 가지고 있는 특징을 잘 파악하는 것이 포인트 되시겠다. 아우터 와일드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스토리. 완성도 높은 스토리에 예측하기가 쉽지 않아 플레이어로 하여금 계속해서 호기심을 자극하며 신비로운 그래픽과 연출로 높은 몰입도를 자랑하는 게임이다. 스포로 인해 자세히는 말할 수 없지만 최종적으로 감동과 여운이 넘치는 엔딩도 기다리고 있으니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꼭 구매하여 즐겨보도록 하자.
미지의 우주를 탐험해봤으니 이번에는 심해로 떠나보자. 10번째 게임 서브노티카다. 알 수 없는 심해를 탐사하며 즐기는 생존 게임으로 2014년에 처음 등장하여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 되시겠다. 생존 게임이라고 하면 러스트와 아크같이 어렵게만 생각할 수 있지만 서브노티카는 쉬운 난이도로 누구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단순 생존보다도 어두운 심해를 탐험하는 맛이 쏠쏠한 게임이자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심해의 공포를 지대로 맛보게 될 것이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며 어디서 무엇이 등장할지 모르는 공포, 이처럼 쫄리는 긴장감이 매력적인 게임이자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넘쳐나는 게임이니 평소 생존 게임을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미지의 심해로 모험을 떠나보자. 11번째 게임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다. 실제 운전하는 재미를 지대로 체험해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이자 이미 많은 유튜버와 스트리머들이 플레이한 유명한 게임 되시겠다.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딱히 설명할 게 없는 말 그대로 트럭을 운전하면 된다. 정해진 목적지로 사고 없이 물건만 배송하면 되지만 이 게임은 실제로 해보고 안 해보고의 차이가 매우 크다. 실제로 운전을 하는 것 같은 디테일에 핸들을 잡는 순간 나도 모르게 빠져들며 창밖의 경치를 구경하면서 운전하는 맛이 아주 쏠쏠하다. 대형 트럭을 운전하기 위해서 돈과 면허 등 복잡한 절차들이 많은데 이 게임을 통해서는 단돈 몇만 원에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다. 게임을 진행할수록 택배기사님들이 존경스러워지는 유로트럭2, 혹시 명성만 듣고 안 해본 겜덕이라면 꼭 한번 구매하여 즐겨보도록 하자. 12번째는 건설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림월드다. 2013년에 처음 출시하여 올해로 벌써 10년 차에 접어든 게임이지만 여전히 많은 겜창 인생을 만들어내는 게임 되시겠다. 아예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다는 림월드. 미친 듯한 중독성에 게임을 시작하는 순간 시간 뚝딱 흐를 것이다. 아무것도 없는 행성에 정착하여 자원을 채취하고 건물을 설치하는 등 즐길거리가 넘치는 게임이며 최종적으로는 행성에서 탈출하면 된다. 그래픽을 보면 세월의 흐름을 절실히 느낄 수 있으며 저렴하지도 않은 가격에 이 게임을 왜 할까 싶지만 오래된 맛집에는 다 그 이유가 있는 것 아니겠는가. 파도 파도 마르지 않는 콘텐츠와 높은 자유도 등 이 맛은 림월드에서밖에 맛보지 못할 것이다. 각종 커스텀 모드를 활용하면 내 취향대로 즐길 수 있으니 혹시 아직 안 해본 겜덕이라면 꼭 한번 즐겨보자. 13번째는 오픈 월드 생존 게임 켄시다. 일반적인 생존 게임들과는 조금 다른 맛을 볼 수 있는 켄시. 광활한 오픈 월드와 내 맘대로 즐기는 샌드박스 요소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으며 여기에 RPG와 전략적 요소도 체험할 수 있다. 캐릭터를 육성하는 RPG 요소는 다른 생존 게임들에서도 볼 수 있지만 전략의 경우에는 보기 드문 것이 사실이다. 켄시는 전투에 들어가면 캐릭터를 직접 조종해야 하며 단순히 어택당이 아닌 컨트롤을 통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 생존과 실시간 전략 그리고 RPG 요소까지 상당히 다양한 요소들이 섞여 있지만 아주 조화롭게 어우러진 게임으로 평소 생존 게임을 좋아한다면 아주 재미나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여러 세력 간의 이해관계와 open world map을 통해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넘쳐나는 게임이니 혹시 아직 안 해봤다면 꼭 구매하여 맛보도록 하자. 압근 게임 소식이라고 하여 우리의 신사들을 빼먹으면 되겠는가? 신사 게임은 아니지만 우리 겜덕들의 마음을 무흐하게 해줄 게임을 가져왔다. 14번째 게임 기적의 분식집이다. 랜덤 채팅의 그녀 썸썸 편의점으로 유명한 테일즈샵에서 제작한 미연시 게임으로 이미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게임 되시겠다. 우리의 아름다운 소금 여왕 필리아를 만나볼 수 있으며 성우들의 훌륭한 연기와 높은 퀄리티의 일러스트를 감상할 수 있다. 이 세계의 여왕님이라는 말도 안 되는 설정이지만 잘 짜여진 스토리에 쩌는 몰입감을 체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엔딩을 제공하고 있다.
이미 스팀에서도 엄청난 찬사를 받고 있으며 이 게임을 플레이한 이후 후유증에 빠진 겜덕들이 있을 정도로 잘 만든 게임이다. 혹시 아직 안 해본 겜덕이라면 꼭 구매하여 즐겨볼 것을 추천한다. 15번째 게임 슬라임 랜처다. 포켓몬스터 지우에 빙의하여 각종 슬라임을 잡고 키우는 게임으로 단순한 방식이지만 즐길거리가 넘치는 게임 되시겠다. 특수한 총을 이용하여 슬라임을 잡을 수 있으며 자신의 집에 목장을 지어 육성시키면 된다. 돈도 안 되고 먹이만 축내는 녀석들을 왜 키우나 싶겠지만 요놈의 슬라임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들과 같이 먹이를 주면 보석인 플로트를 얻을 수 있다. 이를 팔아 돈을 벌고 시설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며 각각의 보석들은 시세가 매번 바뀌니 주의하자. 출시하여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이자 작년에는 슬라임 랜처 2도 출시하였는데 1과 큰 차이가 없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1의 경우 할인 시에는 대략 5,000원에 구매 가능하니 꼭 장바구니에 등록한 후 할인 기회를 이용해 즐겨보자. 16번째는 서바이벌 호러 게임 시그널리스다. 단 두 명이서 제작한 인디게임이지만 높은 완성도와 몰입도로 클래식한 느낌의 서바이벌 호러를 경험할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한정된 인벤토리와 다양한 퍼즐 요소들, 더불어 세이브 포인트 등 공포감과 긴장감을 위한 장치들이 여럿 등장하며 이것들을 아주 맛깔나게 잘 살리고 있다. 기존의 다른 갓겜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차용하는 것은 쉽지만 그 맛을 제대로 내는 것이 어렵지 않은가. 시그널리스는 이러한 부분을 아주 잘 수행하여 쫄리는 긴장감을 맛볼 수 있을 것이다. 스토리에 대해서는 조금 난해하다는 평가도 있지만 적절한 난이도의 플레이 타임도 길어 취향에만 맞는다면 오랫동안 재미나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도트 그래픽도 매력적인 게임이니 평소 서바이벌 호러 장르를 즐겨한다면 꼭 한번 맛보도록 하자. 17번째 게임 컵헤드다. 마치 디즈니를 보는 듯한 그래픽에 어릴 적 추억이 떠오르지만 미쳐버린 난이도로 하다보면 쌍욕이 나오는 게임 되시겠다. 컵헤드는 횡스크롤 방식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 어릴 적 록맨과 메탈슬러그를 즐겨했다면 익숙한 방식의 게임으로 높은 완성도와 짜릿한 보스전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앞서 말한 것처럼 난이도는 어마무시한데 앙증맞은 캐릭터를 보고 우습게 시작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샷건을 치고 있을 것이다. 특히 다양한 테마로 구성된 보스전은 엄청난 인내심을 가지고 패턴을 파악해야만 클리어 가능할 것이다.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지만 높은 게임성으로 호평이 자자한 컵헤드. 평소 이런 스타일의 게임을 즐겨한다고? 자신이 한 피지컬 한다고? 이러한 겜덕이라면 한 번쯤 구매하여 즐겨보도록 하자. 자자, 벌써 오늘의 마지막 게임을 소개할 시간이 찾아왔다. 18번째 게임 투더문이다. 이미 너무나도 유명하여 거의 모든 겜덕들이 다 아는 게임이자 깊은 감동과 여운을 느낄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호러 게임들만 가득했던 쯔꾸루 게임 시장에 혁신을 가져왔으며 극적인 연출과 감동적인 스토리로 상남자들의 눈물까지 훔쳐버린 게임이다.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아직 안 해본 겜덕이 있다면 생선머가리가 그 뇌를 사고 싶은 정도이다. 한편의 영화를 감상하듯이 스토리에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임이니 언제나 가볍게 즐기기 좋을 것이다. 출시한 지 12년이나 지났지만 명작이 괜히 명작이겠는가. 혹시 아직 안 해봤거나 스토리를 모르는 겜덕이라면 꼭 구매하여 즐겨보도록 하자. 자, 오늘은 이렇게 스팀 갓겜 리스트들을 알아봤다. 시간이 지나도 갓겜은 갓겜인 법. 우리 겜돌이들 갓겜 리스트 꼭 메모해뒀다가 이 생선머가리 할인 게임 라인업에 해당 게임들 올라오면 알차게 구매해보도록 하자.